지난 주말부터 시작된 멸공 챌린지, 그 후폭풍이 심상치가 않습니다. 일단 신세계그룹은 오너리스크에 휩싸였습니다. 십일 일 한국거래소에 따르면 신세계는 전일 대비 육 점 팔 퍼센트 하락한 이십삼만 삼천 원으로 장을 마감하였고, 신세계 인터내셔널, 신세계푸드, 신세계 아이엔씨 등 모든 관련주가 크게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이 수치를 시가총액으로 계산하면 무려 이천이백오억 원입니다. 하루아침에 이천이백오억 원이 사라진 것입니다. 미국 기업이면 이사회 해임 사유가 될 정도라고 합니다. 특히 중국 관련주들이 크게 하락세를 보였는데요. 앞서 정 부회장은 중국 국가주석 사진이 담긴 기사와 멸공, 승공통일, 반공방첩 등의 해시태그를 사용해 게시글을 올리기도 했었습니다. 홍콩 유력 일간지인 사우스 차이나 모닝포스트도 이번 정 부회장의 발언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이 매체는 이번 발언으로 인해 해외 투자자들이 악영향을 받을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한국에서도 스타벅스를 비롯한 신세계 계열사 등에 대한 불매운동이 번지고 있습니다. 지난 십 일부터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를 중심으로 보이콧 정용진, 가지 않습니다, 사지 않습니다 라는 문구가 확산되고 있는데요. 재작년 일본 불매운동 당시 확산됐던 이미지와 매우 비슷합니다. 일본이 빠진 자리에 정용진, 신세계가 대체되고 있는데요. 이런 분위기에 정 부회장은 자신의 인스타에 내 일상의 언어가 정치로 이용될 수 있는 것까지 계산하는가, 내 갓끈을 어디서 매야 하는지 눈치를 빠르게 알아야 하는 센스가 사업자의 자질이라면 함양할 것이라며 앞으로 발언을 자제하겠다는 뜻을 내비쳤는데요. 그런데 반나절도 지나지 않아 북한의 동해상 미사일 발사 기사를 공유하면서 기호 땡땡을 표기했습니다. 누가 봐도 멸공을 연상케 하는데요. 정 부회장은 또 불매운동 관련한 이미지를 게시하면서 보란듯이 업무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라고 적었다가 삭제하기도 했습니다. 자신들의 의도와는 다르게 부정적인 이미지가 확산되자 국민의힘에서도 진화에 나서고 있습니다. 그러나 쉽지 않아 보이는데요. 전날 있었던 윤석열 후보의 해명도 전부 거짓임이 드러났습니다. 윤 후보는 전날 멸공 챌린지를 향한 기자들의 질문에 자신이 멸치 육수를 많이 내서 먹기 때문에 멸치를 산 것이라고 해명했는데요. 그런데 정작 산 멸치는 조림용 멸치입니다. 자주 산다더니 멸치 고르는 법도 몰랐나 봅니다. 또 콩국을 즐겨 먹어 샀다던 콩 또한 콩국을 만드는 데 쓰는 서리태나 메주콩이 아닌 건강밥에 섞어 먹는 약용콩이라고 합니다. 하루아침에 드러날 거짓말을 참 쉽게 하는 것이 아니냐는 지적이 나옵니다. 불매운동으로까지 번진 멸공 챌린지, 과연 어떤 결말을 맺게 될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